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1시간 50분 지각했다고요? 아, 정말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에게 실망을 안겨드리지 않는 그런 멋있는 꿈에서 삼님을 본 것 같아요. 뭐 돼지고기 먹었어요? 아, 제대로 보여드렸는데 이게 하나예요. 이게 세 개가 있어요. 세 개. 일주일치라뇨. 무슨 안 돼요. 뼈 사가요. 잘생긴 허쌤무님, 주술사 모찌님, 김백은님. 뭘 발표하냐고요? 데스노트에 적힌 사람들을 지금 발표하고 있었습니다. 출첵했는데 없으면 극형에 처해져요. 맞아요, 맞아요. 속박노트예요. 스턱님도 한번 적혀볼래요? 아, 이게 근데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. 여기 한번 적혔다가 만약 이름이 지워지잖아요. 그러면은 내가 당신을 기억한다는 뜻이에요. 어, 진짜로? 근데 진짜 거의 맨날 와야 돼요. 하루라도 안 오면은 조금 집착해요, 제가. 농담 아니에요. 황제 꾸로떡님도 적히자 그냥. 쌤님 급 궁금한데 군생활 할 땐 방송 못하지 않아요? 나 지원한 거 다 떨어졌어요. 카투사도 떨어지고 뭐 저거 다 떨어지고. 군대는 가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내가 가려고 할 때는 다 떨어지다가 내가 조금 아무 생각 없으니까 이젠 못 가요. 군대를 좀 일부러 빼는 것 같은 느낌도 없잖아 있는데 아니에요. 절대 아니에요. 면제요? 아, 면제 절대 안 나와요. 많이 아파야 되잖아요. 근데 발목이 그렇게 막 미친 듯이 아프진 않아서. 병역 기피자. <laughs> 왜 그거 왜 여기서 말하는 거예요? 난 기피한 적이 없어요. 나는 가려고 노력을 했었었어요. 오른쪽 다리도 한번, 아, 난 고생하긴 싫어요. 차라리 2년 고생하고 평생을 잘 걸어다니는 게 나아요, 선생님들. 저는 지금 좀 한 30분, 1시간 걸으면 뚜벅뚜벅 걸어요. 되게 슬픈 거 알아요? 나는 인생이랑 지금 맞바꿨어요, 군대를. 그렇게 따지면은. 좋은 거 아니에요. 강제 가렌? 이씨, 남의 일이라고 지금. 지금은 별 지장은 없어요. 일상생활 하는 데까지 지장 없어요. 살짝 또 뛸 순 있어요. 막 근데 옛날처럼 뛰어다니진 못하죠. <laughs> 아니, 강제 가렌은 <laughs> 죽을래 너 씨. 다치고 나서 되게 현자 타임이 엄청 왔던 건 사실이에요. 인생에 이번 연도가 제일 암울기였을 거예요, 아마. 이번 연도가 제일 암울했어요, 저는. 이거를 내년쯤에 얘기해야지 조금 괜찮아요. 여러분들 제 조회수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안 나와요. 근데 조회수가 돈을 의미하는 거니까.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? 수익은 늘어. 수익이 왜 늘어요? 난 그걸 이해를 못하겠어요. 수익은 계속 느는데 구독자는 떨어져요. 근데 수익 뭐 난 왜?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내가 구독자를 원하고 수익을 안 원해서 그런 거야. 그럼 난 이제부터 돈미새가 돼야 되는 거야. 그래야지 돈이 조금 안 나오고 구독자가 늘겠지. 약간 이런 거 아닐까? 나는 이제부터 돈미새가 되겠습니다. 근데 어찌 됐든 간에 돈 벌리는 게 느니까, 근데 너무 답답한 거죠. 내가 정작 원하는 건 돈이 아닌데 자꾸 수익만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요.
자꾸 아이패드로 전화 거는 새끼. 번호 깐다 이거. 누구지? 010에 하지 마요. 010이면 제 번호인 것 같은데. 님도 반성하고 오세요. 또 누가 써요? 어이구, 600초 돼버렸다. <laughs> 자, 미안해요. 미안해요. 아, 미안해. 진짜 농담이에요. <laughs> 진짜 농담이에요. 예, 뒤에 숫자를 안 쓰면은 600초가 돼버려요. 아, 조소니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면접 결과요? 어? 어디 갔다 왔는데요? 내 강의 듣는데 면접도 있어요? 근데 왜 나를 면접관으로 안 세워? 네, 내가 바쁘다 했거든요. 예전에 삭발 왜 하신 거냐고요? 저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삭발해요. 이번 연도도 솔직히 말하면 365일 내내 삭발을 했어야 되는 상태긴 한데, 뭔가 다리 다쳤는데 삭발까지 하고 그리고 뚜벅뚜벅 걸어다니면은 조금 시선이 안 좋을 것 같아서 네, 삭발까지는 못 하겠더라고요. 게다가 살도 조금 쪘었으니까. 비니 저 쓰고 다녀요 요즘. 비니 잘 쓰고 다니는데 밖에 나갈 때 비니 써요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허샘입니다. 이거 비니를 왜 쓴지 알아요? 처음에? 제가 처음에 그냥 컨셉 잡으려고 막 이것저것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애초에 저는 모자를 되게 좋아해요. 이모가 영국을 갔다 왔어요. 이모가 영국을 갔다 오셨는데 그때 갔다 오면서 편의점에서 비니를 하나 사셨더라고요. 근데 그거를 갑자기 저 주는 거예요. 대뜸. 비니가 있길래 그냥 쓰고 영상을 찍은 거예요. 근데 그게 내 트렌드 마크가 될 줄은 몰랐지. 영국 이모가 아니야. 이모가 영국을 다녀. 최근에 왜 화면에 채팅방이 없었는지 해명을 해주세요. 해명? 그냥 채팅 없어서 채팅창이 없었죠. 채팅이 있으면 채팅창이 있지. 아, 맞다. 그게 있어요. 저 마이크 스탠드 샀습니다. 이건 녹음해서 유튜브에 올려주세요. <laughs> 파리에선 팔이 짧은 파리들이 있대요. 어쩌라고요?
귀 가려워서 못 듣겠어요. 음소거 할게요.
음소거 하셨나요 지금? 야. 야. 야.
왜 이 자식아.
<laughs>